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바넥스 블랙박스 BX7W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이 제품은 전후방 2채널로 full HD 화질을 자랑해. 140도 광시야각이라 넓게 촬영 가능하고 30fps로 부드러운 영상도 놓치지 않지. 특히 야간에도 ultra night vision으로 선명하게 촬영된다는 점이 진짜 마음에 들어. 장착도 무료 출장 서비스 덕분에 편하게 마무리했어. 가성비도 훌륭하고 기능도 빠짐없이 갖춰서 블랙박스 찾는 분들께 강력 추천할게. 너무 좋아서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더존 차량용 15W dual coil 무선 충전 거치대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이 제품은 고속 충전과 자동 센서 기능을 갖춘 스마트폰 거치대야. 15W의 초고속 무선 충전으로 삼성, 애플, LG 등 다양한 기기와 호환돼서 완전 유용해. 거치대는 송풍구에 쉽게 설치할 수 있고 각도 조절도 가능해서 운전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자동 잠금 센서 덕분에 손쉽게 스마트폰을 거치할 수 있어서 이젠 운전 중 배터리 걱정은 끝. 깔끔한 디자인과 안정적인 고정력까지 더해져서 정말 마음에 들어. 너무 좋아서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메이튼 동시 4대 충전 릴타입 차량용 고속 충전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이 제품은 동시에 4대 충전이 가능하니까 차에 있는 모든 기기를 한 번에 충전할 수 있어 완전 편리해. C타입, 8핀, USB 포트가 있어서 다양한 기기들과 호환도 잘 되고 초고속 충전으로 시간도 절약할 수 있지. 특히 릴타입이라 선 정리가 깔끔하게 되어 정말 좋더라고. 알루미늄 합금 소재로 내구성도 뛰어나고 디자인도 세련돼서 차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 안정성까지 KC 인증받은 제품이라 믿고 사용할 수 있어서 너무 마음에 드니깐 별 5개.